이차 함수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차 함수는 y는 에프엑스에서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 더하기 c는 영 꼴로 표현되는 그런 관계식이 있을 때 이차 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. 이때 물론 a가 영이 되면 안 되겠죠. 중학교 이 학년 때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이차식이라고 배웠고요. 그리고 바로 전 단원에서 c는 영이 이차 방정식이라고 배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에다 덧붙여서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는 관계가 있을 때 이차 함수라고 부릅니다. 일 번 y가 x에 대한 이차 함수인 것을 고르시오. y는 에이엑스제곱. 사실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a 값이 영이 되지 않으면 됩니다. 즉 x제곱이 살아있으면 이차 함수가 되겠죠. 따라서 일 번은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. 이 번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칠분의 일 x제곱 이차 함수가 맞고요. 삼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엑스 최고로 큰 차수가 일 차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 차 함수가 됩니다. 사 번 이거 전개하면 x제곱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사 번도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. 이 번 다음에서 y를 x의 식으로 나타내고 이차 함수인지 말하시오 그랬죠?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, 이거는 일 차 함수가 되겠죠? 이 번 대각선의 개수는 한 꼭지점에서 그릴 수 있는 대각선은 자기 자신과 옆에 있는 걸 뺀 x 빼기 삼이 되죠. 그런데 개수를 모두 두 번씩 세게 되니까 나누기 이를 합니다. 그럼 여기는 이분의 x제곱꼴이니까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. 구의 겉넓이 공식은 사 파이 알제곱이죠. 따라서 이것도 이차 함수가 맞습니다. 삼 번 이건 무슨 뜻이냐? x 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한 함수 값을 찾아라란 얘기입니다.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봅시다. 사가 되고요. 여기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육 더하기 일이 되니까 함수값은 십일이 됩니다. x에 삼분의 일을 대입해 봅시다. 삼분의 일의 제곱 삼 곱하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일이고요. 얘는 구분의 일 빼기 일 더하기 일. 따라서 함수값은 구분의 일이 됩니다. 확인하기입니다. x에 대한 이차 함수인 것을 모두 찾으시오. 일 차 함수죠? 이 차 함수 맞습니다. 분수에 있는 건 아닙니다. 이건 전개하면 이 차 함수가 맞습니다. 따라서 답은 이 번, 사 번이 됩니다.